뉴스엔 한정원 기자, 배우 박선영이 제작진 몰래몰래 만난다며 웃었다. 이월 이십칠일 방송된 SBS 플러스 쩐당포에서 박선영은 불타는 청춘 멤버들과 두터운 우정을 언급했다. 박선영은 쩐당포 고객으로 등장했다. 박선영은 빨간 하이힐을 쩐당포로 갖고 왔다. 박선영은 SBS 불타는 청춘 첫 촬영 때 신은 하이힐이다. 불타는 청춘을 통해 리얼 예능이라는 걸 처음 접했다고 설명했다. 엠씨 소유진은 SBS 베스트 엔터테이너상을 수상했다. 불타는 청춘 멤버들의 반응은 어땠냐고 물었다. 박선영은 너무 좋아해줬다. 난 내가 탈 줄 몰랐다고 답했다. 박선영은 멤버들과 연락은 자주 하는데 제작진들이 자주 못 만나게 한다. 친해지면 촬영장에서 반가움이 사라진다 생각하는지 만나지 말라고 한다. 그래서 몰래몰래 만난다. 단체 대화방이 있다. 축하해줄 일, 상담받을 일 있으면 다 대답해준다. 다 일 인 가족이라 서로서로 챙긴다고 밝혔다. 사진 등호 SBS 플러스 쩐당포 캡처, 뉴스엔 한정원 정원 백이십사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엔 누진 닷컴 copyright 시 뉴스엔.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